고객과 함께하는 행복, 희망, 미래금융. 우체국 금융이 열어갑니다. 행복한 생활의 동반자, 스마트한 희망금융 서비스. 우체국 인터넷 뱅킹이 밝은 미래를 고객과 동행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 곁에 편리한 친구. 우체국 금융이 더욱더 가까이 있습니다. 우체국 인터넷 뱅킹 홈페이지는 고객 편의성, 접근성, 개인별 맞춤화 등에 초점을 맞춘 오픈앱 기반 웹사이트입니다. 모든 계층의 사용자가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보기 편한 폰트, 눈에 잘 띄는 색상 등을 고려한 디자인이며 장애인, 노년층 등 소외계층까지 누구에게나 친숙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메인 화면은 사용 빈도가 높은 메뉴 위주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자주 쓰는 메뉴를 고객이 직접 설정하셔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에게 좋은 상품들을 소개하는 것에 역점을 두어 추천 상품을 가운데에 배치하였습니다. 예금 메뉴와 보험 메뉴는 이용 빈도 분석을 통해 고객이 자주 사용하는 서비스 위주로 배치하여 사용자 중심 서비스와 접근성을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카드 메뉴에서는 전체 카드 상품을 한눈에 보실 수 있으며 주요 서비스 바로가기와 주요 혜택별 카드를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전체 서비스 메뉴를 통해서 어떤 메뉴든지 한눈에 쉽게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야무진 생활금융, 똑똑한 국민금융, 영리해진 우체국 금융이 우리 가족의 행복한 미래를 책임집니다. 보다 영리해지는 우체국 인터넷 뱅킹 홈페이지에서는 고객 한 분 한 분을 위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예금, 보험, 카드 각 메뉴에서는 고객의 성향을 분석하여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적합한 추천 상품을 소개하고 있으며 금융상품 메뉴에서도 고객 여러분께 꼭 필요한 예금, 보험, 카드 상품을 한꺼번에 모아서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페이지 메뉴를 통해 고객께서 보유하신 예금, 보험, 카드 등의 정보를 종합 정리하여 보실 수 있으며 기타 여러 정보 및 서비스를 맞춤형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한편 홈페이지의 보안성 강화를 위한 웹 위변조 방지 및 전자금융 사기 예방 서비스 전면 시행에 따른 투채널 인증을 적용하여 고객께서 보다 안전하고 마음 편하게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손안의 금융, 편리한 뱅킹, 우체국 금융이 스마트한 미래를 열겠습니다. 스마트 금융 메뉴에서는 현재 사용 비중이 많아지는 추세인 스마트폰을 이용하시는 고객을 위해 어플리케이션 설치 및 인증서 복사 등을 안내하고 있으며, 체험하기 동영상 매뉴얼을 통해 우체국 인터넷 뱅킹, 스마트폰 뱅킹을 누구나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웹 서비스를 통해 이동 시에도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홈페이지를 이용하실 수 있으며, 모바일 뱅킹을 비롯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우체국 앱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한 금융상품 정보, 주요 서비스 및 이벤트, 홈페이지 전체 메뉴 보기 등 고객에게 우선적으로 필요한 중요 메뉴들을 눈에 잘 띄는 인터페이스로 구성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편 고객의 관심사인 노후관리 및 라이프 스타일 등을 반영한 재테크 노하우 및 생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바람이 솔솔. 우리 모두를 위한 행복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희망의 날개를 활짝! 우리 모두를 위한 희망의 날개를 활짝 펴겠습니다. 우체국 인터넷 뱅킹이 미래의 꿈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